안녕하세요. 모두가 행복하세요. 반가워요. 고마워요. 오늘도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 땅이 꽁꽁 얼었어요. <laughs> 근데 여기는 양지가 바르니까 그늘이 지지 않는 곳은 땅이 녹았어요. 그래서 아주 작은 유채 씨앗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아이고, 아주 작은 유채 씨앗들이 아주 앙증맞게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보리 씨앗은 나지 않으려나 봐요. 땅을 살짝 파보니까 보리 씨앗들이 전혀 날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싹을 키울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똑같은 날 뿌렸는데. <laughs> 할 수 없지요. 뭐 봄에 다시 뿌려야 되겠죠. 이렇게 파란 싹이 올라오는데도 보리 씨앗들은 싹을 탈, 틀, 싹을 틀 기미가 보이지 않아요. 잘못된 씨앗들인가 봐요. 헤이, 할 수 없죠. 봄에 다시 뿌려야 되겠죠. 헤이, 실망하지 않고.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사이질빵 잎들이 이렇게 가지에 붙어 있어요. 나는 끝까지 버틴다. <laughs> 그리고 개복숭아 잎들도 이렇게 붙어 있어요. <laughs> 그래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의지가 강한 게 중요하죠. 무엇보다도. 나는 왜 이 모양일까? 나는 왜 능력이 없는 걸까? 나는 왜 늘 불행할까? 나는 불운한 운을 타고난 사람일까? 하고 의문을 한다면 아무것도 풀리지 않을 거예요. 의문을 진정한 질문으로 바꾼다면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된다고 했습니다. 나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나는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 어떤 행운을 가져올까? 어떤 행복을 가져올까라고 의문 대신 질문을 바꾼다면 새로운 길이 열린다고 했습니다. 오늘 하루 모두가 우리 그렇게 한번 해봅시다. 의문을 나에게 던지지 말고 진정한 질문을 던져봅시다. 날씨가 차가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매달아 놓은 시래기들이 아주 잘 마르고 있어요. <laughs> 하늘에는 비행기가 지나가고 숲속에서는 참새들이 추운 겨울에도 먹이를 찾아 이리저리 날아다니면서 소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사일방이 완전히 낙엽이 져서 있고 씨앗이 맺혀 있는 것도 다 바람에 날려 날아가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잎들은 아주 파랗게 아직도 붙어 있어요. 사일방은 얼마 전에 제가 방송에 했듯이 통증에 신경통, 류마티스 그런 통증에 아주 특효하다고 했습니다. 한번 주의해서 이렇게 아프신 분들도 있다면 한번 줄기를 채취에다가 달여서 한번 드셔보세요. 실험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laughs> 아놀드 슈왈제네거는 이렇게 말하지도 않았습니까? 아무도 쳐다보지 않는다고 스스로 사라지지 마라. 그들이 고개를 들어 볼 때까지 기다려라. 초장만 하지 않고 있으면 그들이 기어이 나를 쳐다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언젠가는 나 자신을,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을 알아볼 것이다 라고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춥고 땅이 꽁꽁 얼었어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움직이지도 않고 실망이 젖어 있어서 그냥 가만히 있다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이 땅 속에서는 무수한 생명들, 유채 씨앗들이 오려고 나오려고 엄청 몸부림치고 있어요. 생명과 희망을 우리에게 모두 주기 위해서. 자, 서리가 잔뜩 와 있습니다. 그늘진 곳에는 서리가 아직도 녹지 않고 있어요. 양지바른 곳에서는 서리가 다 녹아서 땅이 녹고 있고, 이런 양극적인 상황이지만 항상 모든 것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항상 앞에, 앞으로 나갈 희망을 이야기한다면 언젠가는 좋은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유채 씨앗들이 파랗게 싹을 틔우고 나듯이 그렇게 우리 희망도 올라오게 될 것입니다. 피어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차고 건강한 웃음을 웃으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봅시다. <laughs> 웃으면서. <laughs> 아, 이 청보리 씨앗은 이제 뭐 안 날 것 같아요. 뭐 방금 전에 얘기했듯이 이게 땅을 파보니까 씨앗들이 그대로 있어요. 싹을 틀 기미가 안 보여요. 전혀 안 보여요. 이게 펴도 안 보여요. 그래서 봄에 날이 풀리면 이제 그때 씨앗을 다시 뿌려야 되겠죠? 그 씨앗이 잘못된 것인가 봐요. 유채 씨앗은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어요. 늦게 뿌린 것이라도 이렇게 아주 새파랗게 나오고 있죠. 근데 보리 씨앗은 전혀 반응을 안 보여요. 씨앗이 잘못된 모양이에요. 뭐 할 수 없죠. <laughs> 다시 시도해보면 되는 거니까. <laughs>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웃음을 지으면서 살아갑시다. 희망을 가져봅시다. <laughs> 자, 모두 다 함께.